일단은 뭐가 나가도 좀 괜찮아 보여요.
네. 자, 그 뭐 괜찮은 것들 속에서 본인 역시 흑마법사를 한번 꺼내드는 모습이네요.
네. 워낙에 센 직업들만 일단 남겨놓은 상태라서 네, 흑마법사로 일단 선택을 한 거는 나빠 보이진 않는데 맹독비늘 바다사냥꾼 이거 좀 최근에 좀 많이 안 쓰이는 카드인데 넣었다라는 거, 이게 어차피 수액 자체도 체력이 1이고 맹독 비늘 바다사냥꾼도 체력이 1이라서 이게 약간은 좀 예, 템포법사에게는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네네. 예. 저는 플러리 선수의 덱 준비성을 지금 굉장히 칭찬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어제 던 선수와 하스스톤 선수 경기에서 아, 신비한 폭발을 만약에 썼었다면 이라는 가정을 굉장히 좀 드린 적이 있지 않았었습니까?
그런 얘기 했었죠.
네네네.
예. 이 템포 법사의 신비한 폭발을 넣어왔어요. 아무래도 위니 흑마전을 대비를 했다고 볼 수 있겠고, 네, 예, 들고 갔으면 정말 대박이었을 텐데 지금 아, 신비한 폭발가 깔렸거든요.
근데 만약에 들고 왔으면 진짜 대박이었을 거거든요. 지금 손패가.
네.
여기서 문명 야!
자, 그리고 한 방, 두 방. 와! 아니 이것이 16강은 그냥 패시브예요, 패시브.
야, 진짜 이거
그냥 패시브로 16강을 그냥 통과하는 패시브를 가지고 온 선수 같아요.
이게
프리 패스 끊었나요?
예.
고민을 안 했기 때문에 또 나오는 거거든요.
예, 바로 그냥 던져버리기.
고민하면 안 맞아요.
그러니까요. 이거 맞춰야 돼. 간절할수록 안 맞습니다.
네.
자, 하지만 레케아 선수도 2만 승이 넘는 이 등급전에서의 경험.
네.
오늘 뭐 승리로 가져가야죠.
그렇죠. 지금 뭐 손패도 위니 흑마법사의 이제 출발로 봤을 때 나쁘지 않고요.
네. 아무래도 템포 법사와 어떤 위닝마의 싸움이다 했을 때는 위닝마가 조금 더 유리한 편이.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야, 압도.
오!
자, 여기서
자, 압도보다 더 좋은 거를 지금 줬어요.
예, 냉혈 연계해서 그냥 데미지 팍팍 줄 수
예?
이거 큰 변수가 될 수가 있어요.
있습니다. 저걸 예측하기는 어렵잖아요.
왜냐면은 상대 입장에서 이제 킬각을 막는 생각을 할 때 여기에다가 압도적인 힘과 파멸의 수호병이면 9데미지 이 정도 생각을 하는데 뜬금없이 냉혈이 발린다.
예.
그렇죠.
네, 9데미지가 13데미지가 되고.
아니 이거는 진짜 주문사수가 정말 아 이게 좀 뭐 아니면 돈데 지금 약간 좀 안 좋은 쪽으로
예.
네.
작용했습니다.
그리고 플러리 선수는 천상의 정신이 자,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네. 천상의 정신 같은 경우에는 마법사에게도 뭐 그럴싸한 카드를 줬다고 생각은 됩니다. 저 천상의 정신을 불꽃꼬리 전사에 바르면 28짜리 살인 무기가 되거든요.
오. 자, 그런 이제 무기가 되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예. 예, 28짜리 살인 무기.
네.
야, 진짜
네.
그거 위니 흑마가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런 이제 그림을 또 그려줘야 되는 거고 체력이 팍팍 올라가니까요.
지금 필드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여기 필드에서 오히려 유지력으로 봤을 때는 물의 정령이 나가는 게 예, 훨씬 좀 괜찮아 보여요. 체력이 많기 때문에 나가면서
예, 비전장렬로 좀 써서 템포를 끊어주는 게 어떨까?
네,
지금 그대로 맞아주기에는 굉장히 아픕니다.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진짜 말씀하신 대로 템포를 좀 끊어주고 있고 이 정도면은 마법사가 잘 버티고 있어요.
예.
임프 두목과 냉혈로 뭐 정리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 물의 정령은 정리하지 않겠다. 예.
자, 필드를 그냥 쫙쫙 깔아두네요.
개체수로 승부하면서 계속 본체를 공격해 주겠다는 생각인데 이럴 때 좀 필요한 게 아까 넣어뒀던 신비한 폭발.
그렇죠.
아, 신비한 폭발 굉장히 그립거든요.
슬슬 찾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혈법사 탈로스 버프 카드도 있고요. 자, 이제 레키아 선수는 자, 어둠걸 원로원까지 힘을 줄 수 있는 카드가 들어왔습니다.
네, 이제는 좀 정리해주면서 가야 됩니다.
예. 지금 흑마법사가 공격을 하면서도 흑마법사도 불안한 거예요. 아, 내 필드 날아갈 것 같고.
아니,
왜냐면 상대방이 이제 7마나 되면은 불기둥 턴이기 때문에 불기둥을 막기 전에 자잘한 하천들 좀 버려주면서 정리해주는 이런 판단들 좋습니다.
그렇죠. 자, 2만승 이상을 했다라는 건요, 누구보다 명치를 많이 맞아봤고 많이 쳤다는 얘긴데,
그렇죠.
네.
네.
야, 그래서 그런지 이 레키아 선수도 깔끔하네요.
그렇죠. 이러면 불기둥 맞아도 주민 살아나고 임프 하나 나오고 원로원 성장하고 살고.
와, 네. 자, 굉장히 까다로운 그런 필드를 계속해서 유지해주면서 자, 판을 이끌어 나오고 있네요.
아, 이게 고서의 타이밍이 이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고서에서 버틸 수 있는 카드들, 이제 얼리는 빙결기라든가 아예 얼음방패라든가 얼음보호막, 아무튼 그런 카드들을 이제 찾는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하수인 전개를 하게 되면은 결국은 그 타이밍이 없거든요.
예.
나와 있는 손패만으로는 지금 필드 정리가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일단은 꼬리 전사는 얼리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비룡을 내고 원로원을 얼리면 상대방이 사공영역이 안 맞춰지기 때문에 예, 어떤 공격 버프가
아, 이럴 수가.
오,
없다면 아르거스
첩첩산중이.
자, 그렇죠.
코스트가 둘이 같이는 안 되겠네요. 예.
힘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산악거인의 이런, 예, 바다거인의 한 방을 좀 노리는 자, 그런 그림이 나왔죠.
네. 아, 이거 일단은 뭐 환영복제까지 있고 <laughs> 말씀하신 대로 28짜리가 뭐 이렇게 전개를 하면서, 아, 근데 문제는 임프 두목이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죠. 쏘는 건 좋은데 임프 두목이 맞았을 때 임프가 늘어나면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자, 이걸 또 교묘하게 피해가서 원하는 대로 맞추게 되면 네, 정말 그 플러리 선수에게 또 엄청난 효과를 자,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냥 환영복제가 두 번의 공격을 받아준다고 할 때 상대방의 임프가, 그러니까 체력 1짜리 임프가 하나도 안 남아야만 플러리 선수 웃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처음에 천상의 정신 쐈을 때 1짜리 두 개
자, 갈 것 같은데요.
가나요?
갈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영웅 능력 섞는 것까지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네, 그러니까
자, 일단은
자, 먼저 보고요.
네.
자, 펴펴!
임프 두목에게 가면 안 되고, 아, 일단 한 발.
오! 그래도 첫 번은 좋아요.
네.
여기서 지룡을 안 내는 판단한 거는 굉장히 좋았다고 봅니다. 어떻게든 영웅 능력을 섞어서라도 천상의 정신 플러스 영웅 능력 이런 식으로 해서라도 도발이 말이네요.
자, 이거 도발해. 그러니까 이거는 충분히 가능한 게 이렇게 안 하면 또 불안한 거고.
예예.
오!
오, 이러면
오!
와, 이건 실력이죠?
영능 섞을 필요 없고. 예.
예! 아니, 이거 저희가 뭘 본 거예요? 이야!
이거는 야, 진짜
와!
플러리 선수가 이번 턴에 우선순위 판단을 굉장히 잘했어요.
네.
이렇게 예.
무엇이 중요한지 알아야 되거든요.
자, 무엇이 중요한지.
예.
자, 우리가 언제나 자, 어떤 게 중요한지 확실하게 알아야 되는 겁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예, 무엇이 중요한데 이게 중요한 거죠.
네.
진짜 이제 불기둥이나 이런 거 만약에 있으면 아니면은 지금이라도 뭔가 빙결기라든가 이런 걸 뽑아.
아, 일단
여기에서 일단은 이제 고소 타이밍이 왔거든요.
네네. 기회가 만약에 변이를 쓰는 덱이라면 아직 확인이 안 됐는데 뭐 탈로스로 드로우를 본다 이게 하나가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고서를 당겨서 얼음의 오리 또는 뭐 변이 일단 얼릴 수 있는 거는 얼음의 오리나 냉기돌풍까지는 코스트를 쓸 수가 아 눈보라는 코스트가 예예예.
네. 비슷한 건 있어요. 아, 지금은 안 되죠. 자,
일단은 보호막이라도 걸어놔야 하지 않을까 막 싶은데 아니면 본인이 죽을 수 있어요 다음 턴에.
와 예.
지금 필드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보호막 쪽으로 돌아가면서
뭐
꼬리전사가 차라리 예, 공허방난자를 쳐서 한 대라도 때려놓는 게
네네.
와, 오늘 그 엄청나네요.
아 뭐 일단 임프 두목은 임프가 더 안 나오게 하는 선에서 정리는 됐는데
그렇죠.
자, 이제 레키아 선수 입장에서 볼까요? 자, 보면서 얼음보호막 깨주고 있는 모습.
네. 지금 1데미지 부족했던 것 같거든요.
자, 9데미지. 자, 1, 2, 3, 4, 5, 6, 7. 7에 자, 7에
무리하지 않네요.
예.
압도적인 힘이면
그 얼음 보호막 확인했으면 좀 약간 생명력 전환을 통해서 킬각을 노려볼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참아줍니다.
네.
예, 유일하게 그냥 변이 한 장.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이제 없으니까 바다거인 하나로 끝낼 수 있다 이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이 레키아 선수가 이번 턴에 생명력 전환을 안 한 것도 저는 굉장히 독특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은 승리를 확신한 거예요. 괜히 돌렸다가 염구 염구 얼음화살에 죽으면 너무 억울하니까 어차피 안 돌려도 이길 것
네.
자,
같은데? 라고 생각했을 때 날아오는 이 눈보라.
네.
눈보라
이러다 보면 이것도 역전각 나오잖아요.
네, 이거 이러다 보면 진짜 모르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조현수 선수가 고민하고 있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자, 눈멀아 있고요.
영웅 능력을 쓸지 신비한 이제 지능을 먼저 쓸지 이 생각을 좀 한 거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미리 도발을 뚫어놓겠다.
지금 레키아 선수 잠깐 눈 커졌던 것 같은데 전턴에 끝낼 수 있는 기회를 못 잡았던 걸 두고두고 후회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거기서 예, 여러 가지 것들 뭐 의식을 하면서 했던 것 같은데 뭐 압도적인 힘도 있었고.
예예.
이야, 이거 난리 났어요.
자, 이래서 뭔가 비밀을 걸면 까다로워지는 거죠.
와, 이거 지금 저 수습생이 살아있는 상황에서는 마법사가 코스트를 굉장히 넉넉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
네,
와, 이거 다 쓸 수 있어요 지금.
이거 다 정리할 수 있거든요. 예, 이거 어지간하면 다 정리할 수 있어요.
아, 이거면 뭐 볼 게 뭐 있으니까 날려버릴 수 있죠.
자, 여기서 플러리 선수가 불꽃거리 전사와 함께 화염구를 날려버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 잘 맞으면은
자, 펴펴! 오!
예.
잘 맞는데요?
네.
아주 잘 맞습니다.
아,
오, 신났어요 지금.
오, 플러리 조현수 선수
난리 났습니다.
와.
이거 어떡합니까?
다 왔어요.
와, 저는
아,
리로이!
와.
혹시라도 리로이? 혹시라도 리로이?
리로이! 오!
아! 아니 이게 리로이 안 이게 말이 됩니까?
리로이 제키스!
아니 리로이가
아, 설마! 네, 이걸 그렇게 잘하면 뭐예요?
와,
리로이 한 방이면 14 데미지 받고 다시 경기를 1대1로 만드는 레키아 선수입니다.
와. 대박. 저는 지금 마지막 턴에 생명의 전에 돌리기 전에 이제 플러리 선수를 칭찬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어요.
자,
네.
거기서 리로이가 딱 뜨네요.
저 혹시나 해서 그냥 한번 외쳐봤는데, 아, 네, 여기서 리로이가 떠서.
예, 와, 유일한 승리할 수 있는 수였는데 리로이가 나와주면서 야, 이거 진짜 심리적 타격을 무시할 수 없.
예.